어제 좀 하루 만에 다시 상승 무드가 조성이 됐습니다. 고점 돌파를 지금 나오게 하고 있는 힘이 바로 기업들의 실적, 호실적이 연이어서 발표가 되고 있는데요. 내일장의 반응을 조영성 연구원과 함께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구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내일장 흐름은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예, 우선 금일의 어, 관심사는 에프오엠씨 회의와 지디피인데요. 어, 이들 이벤트를 앞두고 경계 심리가 다소 우세할 것으로 보이고요. 어, 최근 단기 급등에 따른 부담도 있어서, 어, 상승세는 다소 주춤한 하루 될 것 같습니다. 어, 어제 나온 미국 경제 지표를 살펴보면, 어, 주택 지표는 좋게 나왔지만 소비자 기대 지수는 시장 예상치를 하회했습니다. 어, 오늘 밤 열한 시쯤 발표될 지디피의 경우, 어, 일 퍼센트대 초반으로, 어, 예상되고 있고요. 어, 시장 기대치와의 차이가 다소 클 경우에, 어, 변동성 확대도 예상됩니다. 어, 시장에서 예상하고 있는 바와 같이 눈높이가 하향 조정됐던 지디피보다도, 어, 수치가 더 나쁘게 발표될 경우에, 어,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당연히, 음, 양적 완화의 확장 그리고, 어, 추가 지속하자는 방향성 이어질 것으로 보이고요. 어, 좋게 나올 경우에도, 어, 연준의 가장 큰 관심은 고용시장이기 때문에, 어, 현재 지속되고 있는 매월 팔백오십억 달러 규모의 양적 완화 이어갈 것으로, 어, 판단되고 있습니다.
네, 구체적으로 보면 내일장에 좀 재료들 지켜봐야 되는 좀 확인 체크 포인트를 한번 다시 한번 짚어주실까요?
예, 우리나라 시각으로 내일 새벽 네 시쯤 바-, 마무리될 것으로 예상되는, 어, 에프오엠씨 회의에서는, 어, 이천십삼 년의 첫 미국 경제 운용에 대한, 어, 연준의 입장이 정리된다는 점에서, 어, 포커스가 집중되고 있습니다. 어, 시장의 관-, 가장 큰 관심은 경기 부양을 위해서 지난 수년간 연준이 지속해온, 어, 양적 완화와 저금리 정책을 지속할지 여부인데요. 어, 지난달 연준이 인플레이션이 이 점 오 퍼센트보다 적다면 실업률이 육 점 오 퍼센트까지 떨어질 때까지, 어, 양적 완화 정책을 계속 이어갈 것이라고 밝힌 바 있기 때문에 양적 완화 조기 종료 가능성은 다소 적다는 판단이고요. 어, 금일 에이디피 취업자 변동 역시 발표될 예정인데, 어, 미국 고용시장에서 급여, 급여세 감면 조치가 마무리되면서 이달 말부터 고용시장에 다소 부담으로 작용할 것으로 예상되면서, 어, 전월 수준 머무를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네, 오늘 분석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내일 여러 가지 중요한 일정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올해 첫 에프오엠씨 회의에서는 이제 경기 부양 시점, 그 논란, 경기 부양 중단 시점이 논란이 될 것 같은데요. 어떻게 좀 결과가 나오는가, 내일 우리 시장에도 좀 중요하게 영향을 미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디피가 이제 발표가 되는데요. 예비치 대비해서 어떻게 나오는지도 잘 점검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조영성 연구원과 함께 해외 시장을 미리 가봤습니다.
네, 내일장 빨간펜 시간입니다. 전정현 전문가와 함께하겠습니다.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자, 외국인들의 매도 강도가 좀 계속해서 둔화가 될 것인가, 그리고 환율 좀 진정 분위기가 계속해서 갈 것인가, 여기에 대해 좀 확신은 그렇게 아직까지는 많지는 않은 것 같거든요. 그렇지만 지수는 이틀 연속 반등했습니다. 어떤 시각에서 봐야 될까요?
네, 일단 지금 현재 상황이라면은 삼성전자와 애플의 그 관계를 잘 보시면은 거기서 이제 해답이 좀 나올 가능성이 이제 상당히 이제 높습니다. 지금 이제 보면은, 어, 차트상으로 이제 볼 때 우리가 그 애플하고 삼성전자하고의 관계건을 이제 봐야 되는데요. 음, 그 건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네, 오늘 말씀드릴 거는요.
네. 저희가 그런 부분들 오늘 체크포인트를 또 통해서 확인해 보면서 또 내일장에 대한 전망, 또 향후 좀 대응 시각까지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체크포인트 먼저 보시죠.